전북대학교의 은밀하고 어두운 곳을 파헤칩니다. 모두가 알지만 아무도 하지 않는 이야기를 짚어보려 합니다. 전북대 X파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대학로의 밤은 예전과 다릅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3단계가 시행됨에 따라 음식점과 술집, 카페들이 밤 10시면 문을 닫는데요. 그래서 많은 학생이 교내로 몰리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교내 음주, 소음 문제가 발생하는 가운데 전북대학교 방송국 황서영 기자님 모시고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 격상으로 인해 심각해지는 교내 음주 문제에 관해 이야기해보도록 할 텐데요. 오늘은 전북대학교 방송국 황서영 기자님을 스튜디오로 모셨습니다. 기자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현재 전주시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가 3단계죠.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가 3단계일 때는 4명까지 모임이 가능하고 식당, 카페, 유흥시설은 밤 10시 이후 운영과 이용이 제한되는데요. 전북대학교 구정문도 마찬가지입니다. 따라서 학생들이 구정문이 아닌 학교 안으로 몰려들고 있다는데 어떤 상황인지 자세히 말씀해 주시겠어요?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사회적 거리두기 3단계 조치가 이루어지면서 식당과 유흥시설이 밤 10시 이후에는 문을 닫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구정문 식당이나 술집에 있던 학생들도 10시 이후가 되면 있을 곳을 자연스럽게 잃게 되는데요. 근데 그 학생들이 모임을 해산하고 각자의 집으로 흩어지는 것이 아니라 학교 안으로 몰리고 있어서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밤 10시 이후에 학교를 돌아다니다 보면 학생들이 벤치나 대운동장 같은 데 모여서 술을 마시고 있는 모습을 흔하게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보건복지부 국민건강증진법 개정안에 따르면 대학교 캠퍼스 내 주류 판매와 음주가 금지돼 있는데요. 주류를 판매할 경우 500만 원, 그리고 잔디밭 등에 둘러앉아 술을 마시면 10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되죠. 이렇게 엄연히 법으로 캠퍼스 내 음주가 금지되어 있는데도 많은 학생이 해당 법을 무시한 채 술을 마시고 있는 게 문제인 것 같습니다. 혹시 이 사실에 관해 학교 측에서는 인지하고 있나요?
이 사안에 대해서 학교 측이 따로 밝힌 내용은 없고요. 보통 대처가 이루어진다면 캠퍼스 폴리스를 통한 단속만 있습니다. 캠퍼스 폴리스가 순찰을 계속하기 때문에 그때 발각이 되면 조치가 이루어지고 또 요즘에는 방역수칙이나 소음 문제 등으로 학생들도 신고를 많이 하고 있어서 그때 단속과 조치가 이루어집니다. 안타깝게도 이를 제외한 구체적인 방안과 대책은 현재 없는 상태입니다.
학교 측에서는 아무런 제재나 음주 문화를 개선하려는 노력도 하지 않고 있군요. 상당히 심각한 문제인 것 같습니다. 그럼 이쯤에서 잠시 노래 듣고 오늘 이슈에 관해 더 자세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점점 더 심각해지는 교내 음주 문제에 관해 짚어봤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또 하나 주목해봐야 할 점은 음주 문제뿐만 아니라 쓰레기 처리 문제도 수면 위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수많은 배달 음식 쓰레기들과 플라스틱 컵들이 캠퍼스 내에 나뒹굴고 있는 것을 쉽게 목격할 수 있었습니다. 이것도 어떤 상황인지 자세히 짚어주시겠어요?
사실 원래도 교내 쓰레기 문제가 심각했는데 교내 음주가 늘어나고 쓰레기 문제도 거기서 더 심각해지면서 완전히 이 문제가 적나라하게 드러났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학생들이 교내에서 음주를 하게 되면 보통 다른 음식들도 같이 곁들여서 먹게 되잖아요. 근데 그 음식들을 포함한 쓰레기들이 제대로 처리되지 않고 있어서 이게 지금 아주 큰 문제입니다. 우선 길에 쓰레기들이 가득 차 있는 것은 물론이고 쓰레기통에 버려진 쓰레기들도 전혀 분리수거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 여기 학생회관 앞에 있는 쓰레기통만 가봐도 무분별하게 쌓여있는 쓰레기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런데 증가한 쓰레기 물량뿐만 아니라 분리수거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는 점도 짚어주셨는데요. 현재 학교 내에 설치된 쓰레기통을 보아도 일반 쓰레기, 플라스틱, 캔 정도로만 분리되어 있어서 학생들의 올바른 분리수거 유도를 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이에 관해서도 학교 측의 적극적인 대처는 없어 보이죠?
네, 쓰레기 처리에 관한 학교의 공식적인 입장이나 대처는 현재 전혀 없습니다. 최근 총학생회의 공약 이행으로 학생회관 쪽에 음식물 쓰레기통을 설치했는데 그것도 악취가 너무 심해서 어려움을 많이 겪고 있습니다. 그러나 학교 크기나 쓰레기 발생량 대비 쓰레기통의 양이 절대적으로 부족해서 이 부분은 해결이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캠퍼스는 면적이 매우 넓고 그래서 학우들도 다양한 곳에 머무는데 그에 비해 설치돼 있는 쓰레기통과 음식물 쓰레기통의 수가 너무 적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학교 측의 시설면의 대안들도 필요하지만 사실 학생들의 분리수거 인식도 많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쌓여있는 쓰레기들을 보다 보면 테이크아웃 음료컵이 많이 보이는데 이게 그대로 버려져 있는 경우가 많단 말이에요. 근데 그걸 버릴 때 컵홀더와 플라스틱 컵 정도는 분리해서 버려주는 기본 상식이 학우애들에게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이 심각한 교내 음주 문제와 쓰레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해결 방안으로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우선은 학교 측에서 이에 대한 강력한 대응이 가장 먼저 이뤄져야 할 것 같고요. 학우들도 교내 음주 행위에 대한 문제인식을 가져야 할 것 같습니다. 사실 이에 대해서는 음주 문제나 쓰레기 문제나 같은 맥락인 것 같은데 학교에서도 처벌이나 단속을 강화하는 등 대처와 대응을 지속적으로 해서 어느 정도 학교의 질서를 세울 필요가 있어 보이고 학우들도 캠퍼스의 일원이라는 생각으로 본인이 먼저 올바른 교내 문화를 만들어 나가려는 노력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답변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학교와 학생 모두 방역수칙을 준수하며 교내 음주와 쓰레기 처리 문제에 관해 현명한 대처를 취해야 할 것 같습니다.
모두가 알고 있지만 아무도 하지 않는 이야기, 전북대 X파일 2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전북대학교 방송국 황서연 기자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 두 번째로 이야기해볼 X파일은 바로 총장 직선제입니다. 전북대학교 제19대 총장 선거가 1년 앞으로 다가왔는데요. 특히나 2018년 제18대 총장 선거에서 총장 선거 개입 의혹과 후보자 비리 의혹이 제기되면서 불미스러운 사건들이 있었던 만큼 내년 선거에 이목이 쏠리고 있습니다. 그중 뜨거운 감자는 바로 총장 직선제입니다. 대학 구성원이 직접 선거를 통해 총장을 선출하는 제도가 바로 총장 직선제인데요. 이 총장 직선제에 관해 기자님께서 자세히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어떻게 보면 학교 운영에 있어서 가장 큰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자리가 총장 자리잖아요. 그래서 그 자리를 두고는 늘 말이 많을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우리 대학을 포함한 대부분의 국립대는 말씀하신 총장 직선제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물론 국공립대 총장 최종 임명권은 정부만 행사할 수 있지만 1차적으로 선거를 진행할 때는 교수들을 포함해서 학교 직원들과 학생들도 투표권을 가지고 투표를 진행합니다. 속사정은 어떻든 일단 표면적으로는 완전한 총장 직선제인 것처럼 보이면서 어느 정도 대학 구성원 모두의 권리가 인정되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사립대는 사정이 좀 다릅니다. 작년에 사립대학 93곳을 대상으로 조사를 했는데 총장 선출에 있어서 완전 임명제를 시행하고 있는 곳이 57곳으로 가장 많았고 간선제를 진행하는 곳이 26곳으로 그 뒤를 잇따랐습니다. 대학 구성원 참여 직선제를 시행한 곳은 단 두 곳뿐이었는데 왜 학교의 대표자를 세움에 있어서 구성원들이 참여하지 못하는지 저는 잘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당장 우리 대학과 가까이 있는 전주대학교만 봐도 지금 신임 총장 내정자 얘기로 학교가 들썩이고 있는데 이미 이전 대학에서 총장으로 재직하던 중 부적정한 집행 등이 적발된 사람이 총장 내정자가 되었고 구성원들은 반대하고 있으나 구성원들에게는 아무런 힘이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총장으로 임명까지 되면 그 후는 누가 책임지냐는 거죠. 이런 것들을 봤을 때 구성원들이 직접 총장을 선출하는 총장 직선제는 대학 민주화를 위한 선택이 아닌 필수 요소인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총장 직선제는 대학의 자율성과 민주주의를 위한 보루인 만큼 지켜나가야 할 제도라고 생각되는데요. 그러나 과연 구성원 전체의 진정한 의사를 반영하고 있는 제도인지는 여전히 의구심이 드는 것 같습니다. 지난 선거만 봐도 그렇죠. 대학의 주인은 학생이다 라고 당연히 외치고 있으면서도 정작 주인은 학생이 아닌 교직원인 것 같습니다. 기자님 혹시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현재 시행되고 있는 총장 직선제가 말뿐인 직선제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겉으로는 민주적으로 잘 진행되고 있는 것 같이 보이지만 말씀하신 것처럼 지난 선거만 봐도 이건 절대 직선제라고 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우선 구성원별로 부여된 투표권 반영 비율부터가 말이 안 되는데 비교원 투표 반영 비율은 전체의 17.83%밖에 되지 않습니다. 지난 선거 인원으로 설명을 해보면 전북대 교수 1,023명은 총장 선거에서 1인 1표를 행사했지만 재학생 2만여 명과 공무원을 포함한 직원 630여 명, 그리고 조교 180여 명은 약 178표를 나눠 가졌습니다. 2만여 명이 넘는 사람이 178표를 나눠 가졌다. 이게 상식적으로 말이 되는지 저는 의문이 드는데요. 교수 1000명은 다 1인 1표를 인정받았는데 말이죠. 이걸 이제 그대로 계산해보면 학생과 직원들에게는 한 명당 0.009표만의 권리가 주어진 셈입니다. 이걸 과연 직선제라고 할 수 있을지 저는 사실 인정하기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 표면적으로만 교수, 직원, 학생 모두가 함께 선출한 것이지 실질적으로는 교수들끼리 뽑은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네요.
맞습니다. 총장 투표의 80% 이상을 교수가 차지하고 있다 보니 교수들 사이에서 파벌이 생기는 폐해도 심각한 것 같습니다. 지금도 총장 선거를 1년 앞두고 있다 보니까 벌써부터 총장 선거에 출마할 교수들이 각 단과대학 정교수들을 만나며 공약 이야기나 투표권 확보에 박차를 가하려는 것 같은데요. 이렇게 교수들에게 절대적 비중의 투표권을 부여하는 게 당연히 문제라고 생각됩니다.
맞습니다. 아무래도 보직교수 임명권 등 막강한 권한을 총장이 가지고 있다 보니 교수사회 경쟁이 당연히 과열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연구와 교육에 전념해야 할 국공립대 교수들이 파벌을 지어 갈등하고 반목하는 것은 당연한 결과이고 계속 반복될 수밖에 없는 양상이라고 생각됩니다.
네, 그럼 잠시 노래 듣고 총장 직선제 문제에 관해 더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2018년 제18대 전북대 총장 선거는 4년 만에 직선제를 부활시킨 선거였는데요. 그런데도 교수와 교직원 그리고 학생의 구성원별 투표권 반영 비율이 현실적이지 못하다는 이야기를 앞서 나눠봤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교수들이 총장 선거의 투표권 비율을 결정할 수 있게 되는 근거는 교육공무원법 24조에 근거하고 있는데요. 이 교육공무원법이 정확히 어떻게 문제가 되고 있는 건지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이해를 위해서 교육공무원법 24조의 내용을 간단히 추려보면 국립대학에 있어 총장을 포함한 대학의 장은 해당 대학의 추천을 받아 교육과학기술부 장관의 제청으로 대통령이 직접 임용합니다. 이 총장의 임용 추천을 위해서 대학의 장 임용 추천위원회, 이하 추천위원회를 두는데요. 추천위원회가 대학의 장 후보자를 선정하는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추천위원회에서의 선정이고 두 번째는 해당 대학 교원의 합의된 방식과 절차에 따른 선정입니다.
여기서 후자인 교원에 합의된 방식 부분이 문제라고 지적되고 있는 부분인데요. 합의 당사자를 교원이라고 명시했기 때문에 교수들은 투표권 비율을 결정할 때 학생, 직원, 그리고 조교 등을 배제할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교수만 모여서 정하는 방식으로 선거가 진행되다 보니 비민주적인 교수 독점 총장 선거 제도가 변하지 않고 계속해서 시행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최근 교육공무원법 일부 개정을 통해 국립대학 총장 선정 과정에서 직원과 학생의 참여를 보장하기 위한 근거가 마련되었는데요. 앞서 지적되었던 부분이 개정됐습니다. 이전 해당 대학교원의 합의된 방식과 절차에 따른 선정이라고 제시되어 있던 부분이 해당 대학교원, 직원 및 학생의 합의된 방식과 절차에 따른 선정이라고 변화됐습니다. 이건 굉장히 큰 변화인데 아직 개정된 후 진행된 선거가 없기 때문에 실제로는 또 어느 정도의 영향을 끼칠지 기대가 되는 것 같습니다. 당연히 내년에 이뤄지는 우리 대학 총장 선거에서도 이 개정안이 이전과는 다른 결과를 가져오게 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기대가 살짝 생기네요.
네, 그렇군요. 사회의 변화를 만들려면 저는 법이 가장 먼저 움직여야 한다고 생각하는데요. 교육공무원법의 개정안 입법 예고 소식을 들으니 한결 마음이 놓이는 것 같습니다. 결국 학생과 직원의 투표권 비율을 높이려면 교육공무원법 개정이 필요하기 때문이죠. 민주주의의 최후 보루인 대학에서 교육과 연구를 하는 집단이 모든 것을 결정해서는 안 된다는 생각이 듭니다. 당장은 민주주의의 원칙인 1인 1표가 아니더라도 가장 많은 숫자의 구성원이 학생이 될 수 있도록 실질적인 참여가 보장돼야 할 것 같네요.
네, 제 생각도 같습니다. 현재의 투표권 반영 비율은 말이 안 되고 그래서 꼭 변화해야 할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사실 정말 당장이라도 돌아오는 선거부터라도 민주주의의 원칙인 1인 1표가 지켜져야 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학생과 교수 그리고 직원들을 대학의 동등한 구성원으로 인정한다면 이게 왜 안 될까 싶은 것 같습니다. 만약 대학이 계속 현재의 반영 비율을 고집하고 학생과 직원의 비율을 절대적으로 높여주지 않는 이상 저에게는 이 대학은 교수들을 위한 대학인가, 교수들만이 꾸려가는 대학인가, 총장은 대학 구성원 전체가 아닌 교수들만의 대표인가 하는 의문이 사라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2022년 10월에 제19대 전북대학교 총장 선거가 있을 텐데요. 앞으로는 대학이 교원만의 연구소가 아닌 구성원들 모두의 대학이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 힘을 모아야 할 때인 것 같습니다. 오늘 전북대 엑스파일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전북대의 은밀하고 어두운 곳을 저희가 파헤치겠습니다. 모두가 알지만 아무도 하지 않는 이야기. 다음 주 이 시간에 돌아옵니다. 지금까지 연출의 임혜영, 기술의 조민주, 특별 출연의 황서연, 진행의 조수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